라스트 찬스 어떤 종목 잡아볼까요?
네, 오늘 라스트한 종목은 이건산업을 잡아봤습니다.
네, 이건산업 그동안 건자재 많이 강조해 주셨는데 흔들리는 장세 속에서도 이 종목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판단하신 이유도 알려주세요.
예, 일단은 실적이고요. 그 다음에 모멘텀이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이 회사가 실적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 반기 실적을 좀 발표를 했는데, 영업이익이 136억을 발표를 했거든요. 작년 대비해서 뭐 300% 가까이 증가되는 실적인데, 이 회사가 1분기 때도 분기 최대 실적이 났는데, 2분기 때도 1분기보다 더 큰 이익으로 좀 나왔기 때문에 올해 이 회사가 뭐 가이던스라고 해봤자 일부 한두 개의 증권사 쪽에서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를 350억 정도 제시해놨었는데, 현재 지금 반기까지 영업이익이 230억 대거든요. 뭐 훨씬 좀 초과 달성을 하지 않겠는가 좀 봐야 될 것 같고, 단기 수익이 아마 250억 넘어갈 것 같은데, 게다가 회사가 이제 큰 포인트 자체가 회사가 이제 건자재 업종 쪽이고 또 하반기 시장 이슈 자체가 환경 이슈지 않습니까? 회사가 솔로몬 군도 쪽에 조림 사업을 하고 있는 쪽이기 때문에 탄소 배출권 사업도 함께 영위를 하고 있는 쪽이거든요. 아무래도 하반기 때 계속적으로 탄소 중립과 관련된 이슈 자체가 지속적으로 이슈화되는 가능성이 크고, 또 건자재 업황 자체는 2023년도까지 지속적으로 좋아진다는 시그널이거든요. 그런 뜻이기 때문에 오늘 뭐 실적 발표 이후에 오히려 주가 좀 빠지고 있는 쪽인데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그것도 기회가 좀 되지 않겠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회사 실적이 좋게 나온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국내보다는 회사가 이제 칠레법인 쪽에 진출해 있고 있는 쪽인데, 칠레법인 자체가 이제 미국 시장 쪽으로 바로 수출이 좀 되거든요. 회사가 이제 칠레법인 쪽에 합판이라든가 나무 목재 쪽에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수출하고 있는 쪽인데, 미국의 건설업황 자체는, 건자재업황 자체는 여전히 호황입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도 실적이 계속적으로 좋아지지 않겠는가. 국내 부분 자체는 이제 마감재 성격이기 때문에 이제 올해보다는 내년도에 더 좋아진다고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분기당이 뭐 최대 실적이고 올해 예상되는 주당 EPS가 지금 2,500원이 넘어간 수준이거든요. 현재 주가 수준 자체는 PER 기준으로 따지면 6배 되는 수준입니다. 아마 건자재 섹터 중에서 가장 저평가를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래서 자회사 지분 85% 정도를 갖고 있는 이건에너지 자체도 이제 폐목재를 이용해가지고 집단 에너지 사업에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도 환경과 관련된 밀접한 상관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실적 호전 플러스 하반기 때 탄소 중립과 관련된 여러 가지 환경 정책과 관련된 이슈가 부각될 수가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주가는 우상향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격 전략을 어떻게 세워볼까요?
지금 뭐 종가 수준 가격대 매수가 좀 가능하지 않겠는가. 최근에 주가 수준이 회사 차트를 좀 보시게 되게 되면 거의 뭐 14,000원대 종가상으로 이탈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대체적으로 15,000원대 정도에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오늘 뭐 전반적 시장의 하락에 영향을 좀 받으면서 15,000원 아래권에 이탈한 상태인데, 현재 가격 자체는 또 실적도 발표가 된 흐름이기 때문에 거의 뭐 저점권이 되지 않겠는가. 현재 종가 수준으로 매수가 좀 가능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 주가는 회사가 올해 주당 EPS가 2,500원이라 했으니까 뭐 PER 8배만 간다 한다 하더라도 주가는 뭐 2만 원 정도 훌쩍 넘어가야 되는 수준이거든요. 목표 주가는 중장기적으로 2만 원 정도. 다만 단기적으로 아마 기술적으로 아마 16,000원대, 16,800, 17,000원대 걸린 선인데 1차 16,800, 17,000원, 2차 20,000원 정도까지, 그 다음 손절 가격은 13,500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장에서 이건산업 좀 보자. 왜냐하면은 이 환경과 관련된 부분들 앞으로 좀 부각받을 수 있겠다라는 의견입니다. 현재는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5%가량 조정받고 있는데요. 이 가격 충분히 매력적이다라는 판단 나왔습니다.